자, 시작하죠. 산화환원 처음부터 가겠습니다. 우리 페이지 232페이지 보시면 되겠고요. 우리가 배운 중학교 때부터 배운 산화환원의 정의부터 시작을 해요. 자, 뭐가 나와 있냐면 산소의 이동과 산화환원, 그쵸? 자, 그 중에서 우리가 산소에 의한 산화환원을 공부하면서 뭐가 나왔냐면 Cu 플러스 O2가 나왔어요. 그러면 무엇이 된다? CuO가 된다. 이거 뭐라고 그러죠? 어? 얘 뭐라고 그래요? 산화구리 2, 그죠? 산화구리 2라고 한다. 산화구리 2라고 한다. 왜 2죠? 경렬씨, 이거 왜 2예요? 아, 맞아. 찍고 있는데. <laughs> 어? 왜 2예요? CU가 양전하량이 2 플러스, O는 2 마이너스, 이런 거죠. 되셨나요? 그래서 개수 맞춰주면 어떻게 돼요? O 두 개니까 2CuO 앞에 2CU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쵸? 그러면 CU가 CuO가 되는 과정 무슨 과정? 산화. 그죠? 왜? 산소와 결합하니까 이게 산소에 의한 정의죠. 그 다음에 O2는 CuO가 되면서 뭐 됐어요? 무엇 됐다? 환원되었다. 근데 이 환원된 거에 정의가 뭐라고 그랬죠? 이거 어떻게 환원되었다고 생각해요? 산화환원의 동시성, 산화와 환원은 동시에 일어난다. 그죠? 왜냐면 산소가 결합하는 건 산화고 산소가 떨어져 나가는 건 뭐예요? 환원이잖아요. 그런데 산소 입장에서 산소가 떨어져 나갔다고 생각할 수 있나요? 아니죠. 산소 입장에서 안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 뭐 배웠어요? 얘를 다르게 생각하는 거 배웠죠. 뭐 배웠어요? 어? 전자 잃는 거, 전자 잃는 거. 그러니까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ECU가 ECU 2 플러스가 되면서 어떻게 한다고요? 전자를 몇 개 내놔요? 전자를 몇 개 내놓는다? 4개를 내놓으면 그 4개의 전자를 O2가 받아서 4개의 전자를 O2가 받아서 어떻게 한다고요? EO2- 가 된다. 이거죠. 그쵸? 전자를 잃으면 뭐예요? 전자를 잃으면 산화, 그죠? 전자를 얻으면 그렇죠. 환원, 환원. 그래서 산화와 환원 반응 이렇게 배웠어요. 기억나죠? 이게 이제 교과서에 있는 이유가 뭐라고 그랬죠? CU는 무슨 색깔이다? 붉은 색깔이다. 붉은색이다. 구리는 붉은색이다. 근데 산화구리는 무슨 색깔이다? 산화구리는 무슨 색깔이다? 검은색이다. 그러니까 검은색이기 때문에 뭐라고요? 색깔 변화가 딱 있게 되고, 그러면 아이들로부터 하여금 뭘 유발한다고? 어? 궁금증, 흥미 이런 걸 유발한다고. 오케이? <laughs> 그렇게 얘기했어요? 안 했어요? 네, 그렇게 얘기했었죠. 그죠? 그럼 얘를 갖다가 어디서 일으키는 거냐면 겉불꽃에서 일으킨다 이거죠? 맞죠? 그러면 이걸 속불꽃으로 가져가면 어떻게 돼요? CuO를 속불꽃으로 가져가면 어떻게 된다? Cu 플러스 어떻게 돼요? O2 이렇게 떨어져 나올 거다. 그죠?
됐어요? 그래서 개수 맞춰주면 2CuO가 2Cu 플러스 O2 이렇게 될 거다. 그죠? 됐어요? 산소가 떨어져 나가니까 뭐라고요? 산소가 떨어져 나가니까 환원, 그쵸? 자, 산소 입장에선 뭐다? 산화된 거다. 이런 얘기죠. 마찬가지로 전자의 이동으로 설명할 수 있고요. 자, 탐구자료창 보겠습니다. 탐구자료창. 보시면 산화구리2와 산소의 반응 이런 게 나와요. 그쵸? 예. 자, 거기 알코올 램프 위에 뭐가 있고 얘를 태우는 거하고 그 다음에 반대로 자, 그 실험 장치 나와 같이 장치한 다음에 시험관 가열하면서 석회수 변화 관찰하는 거예요. 맞죠? 됐어요? 예, 석회수 변화 관찰하는 거예요. 그래서 석회수 변화가 일어납니다. 얘는 또 뭐냐 이거죠. 자, 시작합니다. 자, 누구를 가지고? CuO를 가지고, 산화구리를 가지고 누구와 반응시켰다? 탄소가루. 탄소가루와 반응시킨다. 그럼 뭐가 생긴다고요? CU가 생기면서 뭐가 생겨요? CO2가 생기죠. 자, 누가 탄다고? 탄소가 탄다고. 탄소의 연소잖아, 그지? 그럼 탄소는 무엇 되었다? 산화되었다, 그죠? 그죠? 산화구리는 무엇 되었다? 환원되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란 말이죠. 이해하셨죠? 그러면 검은색이었던 산화구리가 어떻게 변한다? 붉은색 구리로 환원된다. 예쁘게 환원된다 이거죠. 그걸 보고 우리가 오 대단하다 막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 그러면 이 반응이 일어나는지 알아보는 방법은 바로 요건데 CO2. 자, 이 CO2는 누구하고 반응하면? 석회수와 반응하면 어떻게 된다고? 뿌옇게 흐려집니다. 심지어 우리가 석회수가 어떤 놈인지도 알고 있어요. 그죠? 석회수가 어떤 애인지도 알고 있어. 어떤 애죠? 뭐였어요? 수산화 칼슘의 수용액 CaOH2의 수용액, 그죠? CaOH2의 수용액. 자, 여기에 뭐가 들어가면 CO2 기체가 들어가면 뭐가 생긴다? CaCO3 solid가 생기면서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한다고? H2O liquid가 생긴다. 이런 화학 반응이란 말이죠. 자, 산화환원이다 아니다? 산화환원이다 아니다? 아니다. 그죠? 아니다. 왜 아닌지 지금부터 갑니다. 얘는 뭐라고요? 염기. 얘는 물에 녹으면 산성이 되는 물질. 저번 시간 복습과 같아요, 이게. 저번 시간 복습하는 거와 같아요. 자, 뭐의 산화물? 비금속의 산화물. 이 비금속 산화물이 물에 녹으면 뭐라고 그랬지? 그렇죠. 산성.
그죠? 산성물질과 염기성 물질이 만나서 뭘 만든다? 염과 물을 만듭니다. 뭐지? 중화반응, 그죠? 중화반응. 중화반응. 자, 산화환원 반응이 아닌 두 가지 반응이 있다. 중화반응하고 또 뭐였죠? 중화반응하고 산화환원 반응이 아닌 반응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뭐야? 중화반응. 또 하나는 뭐였죠? 앙금생성 반응. 앙금생성 반응. 그죠? 얘 심지어 앙금생성 반응입니다. 왜? 이 CaCO3가 뭐라고요? 이 CaCO3가 뭐라고? 앙금이야. 그래서 석회수가 뿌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석회수 안에 생긴 이 CaCO3 뭐죠? 탄산칼슘? 탄산칼슘 뭐예요? 요거 가루입니다. 요거 가루. 뭐예요? 분필가루. 알겠죠? 이게 탄산분필이란 말이에요. 탄산분필. 알겠죠? 예. 그러니까 이 가루를 물에다가 이렇게 뿌려봐봐. 어떻게 되겠어? 뿌옇게 되지? 그런 방식이 된다 이거지. 그래서 앙금생성 반응이다. 그러니까 중화 반응이면서 앙금생성 반응이다 이거죠. 이게. 이해 가셨나요? 오케이 버리? 자, 그래서 석회수와 이산화탄소의 반응까지 체크해 보셨습니다. 아시겠죠? 예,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자, 산화환원의 동시성. 언제나 산화환원이 지금 동시에 일어나고 있죠? 맞아요? 예, 언제나 산화환원은 어떻게? 같이 일어난다. 짝꿍이다. 이런 얘기야. 그죠? 절대로, 절대로, 절대로 산화가 일어나는데 환원이 안 일어나거나 환원이 일어나는데 산화가 안 일어나는 일은 없다. 되셨나요? 네, 오케이. 자, 밑으로 내려갑니다. 전자에 의한 산화환원. 자, 그러면 자, 칠판 지우고 전자에 의한 산화환원 들어갑니다. 전자에 의한 산화환원. 자, 딱 떠오르는 게 뭐였다 그랬죠? 아연과 황산구리 수용액의 반응. 그죠? 맞아요? 아연과 황산구리 수용액의 반응. 자, 무슨 얘기냐? 황산구리 수용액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Cu2 플러스하고 SO4 2- 이렇게 황산구리 수용액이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뭘 집어넣어주면 아연판을 집어넣어주면 ZN판을 집어넣어주면 어떤 변화가 일어나겠습니까? 이런 얘기예요. 우선 일단 알고 시작해야 되는 게 뭐였냐면 이런 거였어. 이거 구리는 무슨 색깔이다? 구리는 무슨 색깔 이온이다? 아, 푸른색 이온이다. 푸른색 이온이다. 그러면 황산구리 수용액은 지금 현재 무슨 색깔이에요? 파란색. 그쵸? 예. 마음이 맑고 깨끗한 친구는 지금 이 용액이 파란색으로 보인다 이거지. 안 보이면 뭐라고요? 맑고 깨끗한 마음이 아니다. 알겠죠? 자, 그럼 얘가 움직입니다. 움직여서 자, 반응이 일어나기 시작해요. 그죠? 반응이 일어나기 시작할 때 첫 번째 일어나는 반응은 태시가 뭐였냐? 뭐였냐?
아연이 이온화돼서 나오는 거예요. 구리가 아니라 아연이 이온화돼서 나오는 거예요. 그죠? 아, 그러면서 거기다 뭘 남겨둬요? 전자를 남겨놓고 나옵니다. 이런 얘기죠. 전자를 남겨놓고 나옵니다. 맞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아연이 이온화될 때 수용액에다가 전자를 줘, 안 줘? 안 준단 말이야. 아연판에 남겨놓고 나온다고. 그러면 그때 구리가 가서 어떻게 한다고요? 구리 이온이 가서, 그렇죠. 구리 이온이 여기 있던, 여기 있던, 여기 있던 구리 이온이 어떻게 한다고? 구리 이온이 가서 그 전자를 받아서 여기 석출된단 말이야. Cu 이렇게. 됐죠? 아, 그때 황산 이온은 뭐 하고 있어요? 황산 이온은 뭐 하고 있다? 놀고 있어요. 구경하고 있어. 그래서 무슨 이온? 구경꾼 이온. 그죠? 자, 그럼 아연판에서 일어나는 변화에 대해서 공부하자. 아연판에서의 변화. 첫 번째 변화는 아연이 아연 이온이 되면서 어떻게 한다고? 전자를 내놓고 산화된다. 다시 뭐라고요? 전자를 내놓고 뭐 된다고요? 산화된다. 이거예요. 산화된다. 됐어요? 그러면 자, 요 수용액 속에 구리 이온이 어디까지 찾아와? 어디까지 찾아와요? 아연판까지 찾아와야 돼요. 왜요? 전자가 어디 있기 때문에? 아연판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아연판에 있는 전자를 쑥 받아서 어떻게 한다고요? CU로 석출돼요. 자, 전자를 얻는 반응을 뭐라고 한다? 환원. 자, 환원 반응이 일어납니다. 뭐 이런 소리예요. 이해가셨나요? 오케이. 자, 그러면 실제 아연판에서 이런 산화환원 반응이 일어나면 어떠한 변화가 있을 거냐, 어떠한 변화가 있을 거냐, 이런 얘기죠. 진짜 오랜만에 공부하는 내용처럼 보이는데 다 아는 내용이야. 왜 다 아는 거지? 우리가 앞에서 한번 할 때 한 거잖아요. 그죠? 예. 자, 보겠습니다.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보자. 첫 번째, 용액의 색깔이 변합니다. 그죠? 예, 수용액의 색이 변해요. 자, 그러면 수용액의 색 변화 계속해서 가볼게요. 자, 수용액의 색 변화 어떤 색깔이 변하느냐? 자, Cu2 플러스에서 양이온이 무엇으로 바뀐다? Zn2 플러스로 바뀐다. 되셨나요? Cu2 플러스에서 Zn2 플러스로 바뀐다. 됐어요? 그러면 Cu2 플러스는 무슨 색깔이다? 푸른색이었다. 그죠? 푸른색. 근데 Zn2 플러스는 무슨 색깔이다? 무색. 그러니까 푸른색 이온이 무슨 이온이 된다? 무색 이온이 된다 이거야. 그죠? 푸른색 이온이 무색 이온이 된다. 되셨어요? 아, 오케이. 자, 그러니까 결국에 용액의 색깔이 푸른색에서 무슨 색깔로? 무색으로 변한다. 이런 얘기죠. 됐어요? 두 번째. 우리가 두 번째로 알아볼 내용이 뭐 질량 변화인데요. 질량 변화.
질량 변화는 어떤 질량 변화가 있을 거냐? 자, 아연판 입장에서 보면, 아연판의 입장에서 보면 누가 나가고 ZN이 나갔죠. 그죠? 그리고 뭐가 들어왔어요? 구리가 들어왔어요. 그죠? 그죠? 아연이 이온화돼서 나오고 구리가 들어왔어요. 그죠? 그런데 만약에 원자량이 아연이 더 크면 어떻게 되죠? 원자량이 아연이 더 크면 원자량이 큰 아이가 나가고, 그죠? 그러니까 즉 무거운 아이가 나가고 가벼운 아이가 들어오는 거죠. 그죠? 무거운 게 나가고 가벼운 게 들어오면 뭐라고요? 질량 감소죠. 그죠? 질량의 감소. 그러면 상대적으로 그러면 수용액 질량 변화는 어떻게 될까요? 수용액 질량 변화. 수용액의 입장에서는 가벼운 구리가 들어가고, 그죠? 가벼운 구리가 아연판으로 가고 거기서 무거운 아연이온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수용액의 질량은 어떻게 해요? 증가하는 것이다. 이런 얘기지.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양이온수 변화를 볼 수 있는데, 양이온수 변화. 자, 양이온수 변화가 있다 없다? 양이온수 변화 있어요 없어요? 없죠. 왜? 그렇죠. 이거 사실 양이온수 변화가 없다가 답인데, 그러면 없는 거 왜 알려줬냐? 지금 CuE 플러스가 ZN이 됐으니까 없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양이온수 변화가 있느냐 또는 양이온수 변화가 없으면 이유, 있으면 이유를 서술하라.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그죠? 이해하셨나요? 그래서 서술형 대비로 양이온수 변화가 없습니다. 왜 양이온수 변화가 없을까요?
둘 다 플러스.
네, 둘 다 2 플러스, 다른 말로 얘기하면 이런 거죠. 양이온의 무엇이 전하량이 동일하기 때문이다 이거죠. 이해했어요? 양이온의 전하량이 동일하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 되셨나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공유결합에서의 산화환원이라는 게 나와요. 공유결합에서 산화환원. 자, 이게 공유결합에서의 산화환원이라는 건 뭐냐 이런 얘기예요. 자, 우리가 만약에 if HCl이라는 거 배웠죠. HCl. 이거 뭐더라? 이름이 뭐예요? 염화수소. 그렇죠. 염화수소. 염화수소는 어떻게 생긴 거냐면 H 요만한 거 하나에 Cl 요만한 거 하나 이렇게 붙어야 돼요. 아시겠죠? 그런데 전기 음성도 차이에 의해서 실제로 얘가 이렇게 생기지 않고 이렇게 됩니다. 무슨 말이게요? 무슨 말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H가 전자를 많이 뺏겼다는 거예요. 전자구름을 많이 뺏겼다는 뜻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Cl이 많이 뺏어갔어요. 그러면 얘가 부분적인 partial 플러스, 그 다음에 여긴 부분적인 마이너스 이렇게 표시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실제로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우리가 생각을 할 때는 얘는 플러스 1, 얘는 마이너스 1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지. 이해했죠? 그러면 전자를 잃는 쪽이 뭐예요? 산화된 거고요. 전자를 얻는 쪽이 뭐예요? 환원되는 거죠. 이해가셨어요? 아, 그러니까 이걸 화학식으로 보면 염화수소가 만들어지는 반응을 화학식으로 보면 H2가 누구하고 반응해요? Cl2하고 반응해요. 그러면 HCl 몇 개가 만들어져요? 두 개가 만들어져요. 이런 소리야. 되셨나요? 예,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얘가 부분적인 플러스, 부분적인 마이너스지만 어찌됐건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전자를 누가 얻는다고요? 전자를 누가 얻어요? Cl이 얻는 거죠. 그러니까 전자를 잃은 수소가 산화되고 전자를 얻은 Cl이 환원되었다. 그래서 염화수소가 만들어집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걸 뭐라 하냐면 공유결합 물질에서의 산화환원. 왜 이런 걸 배우냐면요. 원래 이온결합 물질은 양이온이 되고 음이온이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통합과학 내용에서 보면 어떤 걸 배웠냐면 이런 걸 배웠어요. NA가 어떻게 한다고요? Na 플러스가 되면서, 그 다음에 Cl이 어떻게 해요? Cl 마이너스가 되면서 이렇게 이온결합 물질을 만들 때 NA는 전자를 하나 잃은 거고요. Cl은 전자를 하나 얻은 거죠. 그래서 나트륨이 산화되고 염소가 환원되어 이온결합 물질을 만듦, 이거죠. 이온결합 물질을 만듦, 이렇게 배웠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온결합 물질이 만들어질 때는 산화환원이 일어나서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단 말이죠. 그렇죠? 그런데 공결합 물질이 만들어질 때 그 화학 반응도 산화와 환원으로 설명할 수 있다, 이런 얘기야. 전자가 완전히 한쪽이 다 잃고 한쪽이 완전히 얻지 않아도 우리가 전자를 잃고 얻은 것처럼 표현할 수 있다, 이거지. 이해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산화환원의 정의를 확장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고요? 이 산화수라는 개념을 배울 거예요. 그래서 산화수에 의해서 산화환원을 판별하는 쪽으로 갈 거다, 이것이. 이해가셨어요? 오케이. 자, 다음 페이지. 숙제가 좀 있죠? 네, 숙제가 좀 있으니까 숙제하고 이제 산화수 쪽으로 갑니다. 아시겠죠?